예, 그리고 하나 더 확인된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12시경에 군 병력이 국회로 난입을 하지 않았습니까? 난입을 했을 때 수방사 특임대가 이재명 대표, 그러니까 민주당 대표실을 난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체포 구금하려고 했던 시도가 되고 CCTV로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확인을 해보니 이재명 대표, 한동훈 대표, 의장 이 세 명을 체포하는 체포대가 만들어져서 각기 움직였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계엄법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엄법 제4조에 보면 계엄 선포의 통고가 되어 있는데 지체 없이 대통령은 국회에 통보를 하게 되어 있고 만약에 회기 중이 아닐 때는 즉시 집회를 소집해달라고 요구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헌법이 정한 대로 계엄에 대해서 해제하는 권한이 국회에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대통령으로서는 계엄을 발동하지만 국회가 판단해서 이 계엄을 유지할지 말지를 판단해 주십시오 라는 게 법의 취지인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 점에서 이런 것들을 무력화한다는 것은 그건 쿠데타이자 내란 음모인 것입니다. 이 정도로 하고 저희들이 논의된 결과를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헌법상 그 어떤 권한을 제한할 수 있는 대상은 정부와 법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국회가 빠져 있습니다. 바로 우리 대변인께서 말씀하셨던 그 국회의 그 권능, 권한, 책무를 유지하기 위해서 국회에 대해서는 함부로 그 권한 제한을 못하게 만들어 놓은 것인데 국회의원들의 출입을 막고 담장을 넘어서 국회에 들어오게 만드는 이런 만행을 저질렀고 오늘 사진들을 보니까 그 유리창까지 깨가면서 국회에 진입하는 장면이 나오던데 이게 폭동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폭동행위도 분명히 있었고 헌법상 최고의 국민의 의사를 대리하는 국회의 권한을 뺏기 위해서 그런 짓을 저질렀기 때문에 내란죄에 반드시 해당한다는 것이 저의 견해입니다.
예. 저희들이 그 논의된 것들을 가지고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관련 이야기는 안 나오고.
일단 저희들이 헌법과 법률 위반에 대한 내용에 대한 특정, 또 내란죄 여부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을 우선 분석하는 것이 또 검토하는 것이 우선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